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구월 십칠일, 어, 십팔일 목요일 내면을 향한 여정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송가 팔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의 처음 시작 부분으로서 그가 어디에 그의 전을 세웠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로 그곳은 성전 건축이 세워진 곳은 모리아 산 그리고 여부스의 타작 마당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리아산 그리고 여부스의 타작 마당 다 매우 귀한 의미가 담겨 있는 곳인데, 여러분 먼저 모리아산 하면 여러분 누가 생각납니까? 바로 아브라함이 생각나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을 백 세 때 얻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아들이 있겠어요. 근데 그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대략 한 청소년 시기, 뭐 한 열네 살에서 열여덟 살 사이 정도로 우리가 예상하는데, 청소년 시기쯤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너가 백 세 때 낳은 너의 독자 아들을 나에게 바치라 이야기하죠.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지만 말씀에 따르면은 아브라함은 그 이튿날 말씀을 받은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이삭과 더불어 출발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간지 사흘째 되던 날 모리아산 하나님이 지정한 그 산에 이르렀고 하나님 앞에서 번제단을 쌓아 이삭이 아버지께 묻죠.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번제단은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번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뭐 대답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삭을 거기에 묶습니다. 그리고 칼로 찔러 그를 하나님께 산 제물로 올려 드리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외치면서 그의 손을 멈추게 하죠. 그리고 너가 나를 이렇게 신뢰하는 줄, 너가 믿는 줄 이제 알겠다라고 하면서 저기 뒤에 그 수풀에 걸린 숫양을 발견케 하시고 그것을 대신하여 나에게 바치라 이야기하죠. 거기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이 번제물을 이미 준비하셨다라고 하여 그 산에서 여호와 이레를 외칩니다. 여호와 이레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하나님이 준비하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 말 없이 나를 이삭을 바치라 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삭 대신 바칠 하나님의 숫양을 준비하셨구나. 여러분, 근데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칼로 찌르기 직전까지는 숫양을 준비해 놓으신 거를 몰랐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모르고도 어떻게 자기가 백 세 때 얻은 그 이삭, 독생자 이삭을 하나님께 그렇게 가감 없이 지체함 없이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었을까? 히브리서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자기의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십일 장 십칠 절에 십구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을 능히 이삭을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생각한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은 그렇게 지체 없이 고민 없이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설령 그가 죽어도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다시 살리실 줄을 내가 믿었고, 더 나아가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 너의 자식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많게 하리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라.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죽은 자도 살릴 것이라고 하는 믿음. 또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 그의 후손이 별과 같이 모래가, 모래와 같이 많게 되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그 약속의 말씀을 믿었던 그였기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준비하심과 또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한 모리아산이 바로 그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경험하고 고백한 곳이 바로 모리아산이었다라는 것이요.
그러면은 그 후에 다윗에게 있어서 있었던 여부스의 타작마당은 어떤 곳인가? 여러분, 우리가 역대상 살펴볼 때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지만 그 다윗이 참 그의 통치기간 가운데에 다 잘했어요. 근데 이제 그도 사람인지라 몇 가지의 실수를 하죠. 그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참 범죄했던 것이 있으니 그가 통치 말년에 인구조사를 했던 거죠. 단순히 인구조사는 그냥 얼만큼의 인구가 있는가를 조사한 것이 아니라 이 인구가 나에게 세금을 바치고 또한 동시에 전쟁에 나갈 수 있는 건장한 남자들로서 자기의 군사력을 어, 확인하는 장소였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많은 군사를, 이렇게 많은 인구를 내가 키웠다라고 하는 자기의 업적을 확인하고자 하는 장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동안은 그냥 감정적으로 이제 치우쳐서 다윗의 컨트롤, 다윗이 컨트롤하기 어려웠던 그의 장군 요압조차도 다윗에게 있어서 이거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요압조차도 그렇게 얘기할 정도였는데 다윗은 그냥 강행하죠. 그 인구조사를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땅에 하나님의 심판, 곧 하나님의 전염병을 그 땅 가운데에 사람들을 치게 하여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잃게 하죠. 이게 하나님 앞에 다윗이 나아가 이야기합니다. 주여, 이 백성들은 잘못이 없고 내가 인구조사를 한 나와 나의 집이 오직 잘못의 근원이니 나와 나의 집을 오직 치소서. 그렇게 엎드리고, 그렇게 엎드린 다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용서의 번제를 올려야겠다라고 하여 자기가 엎드린 곳에서 번제단을 쌓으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내 땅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어디 땅이냐 보라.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의 타작마당이었어요. 자기가 곡식을 터는 타작마당이었는데 여부스 사람에게 내가 이 땅에 하나님의 번제단을 세울 작정이니 너는 이 땅을 나에게 주라. 그러니까 다윗이 아무 데서나 그냥 원하는 곳에 막 그렇게 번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여부스 사람에게 타작마당을 나에게 어, 넘겨주라. 내가 어, 돈을 치겠다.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이 어떻게 내가 왕에게 이 땅을 넘길 수 있겠나이까? 그리고 어떻게 왕이 여기에 예배를 드린다는데 내가 값을 치를 수 있겠습니까? 그냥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다윗이 아니라. 그리고 그 땅을 금 육백 세겔에 살 사죠. 그리고 하나님께 번제단을 올려드려 주님, 이 백성을 용서하시고 혹시 나를 치십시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 번제단에 불을 내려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땅의 전염병을 그치게 하셨죠. 하나님 앞에 다윗이 제사를 올려 드렸을 때 그 제사를 받아 주셨던 그 모리아산 그리고 요르단의 타작 마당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한 곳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곳입니다. 정리하면 모리아산 그리고 여부스의 타작 마당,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졌던 그곳은 그 옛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준비하심 여호와의 이레, 또 하나님의 전능하심 죽은 자 가운데서 이삭을 살리실 것을 확인한 바로 그때에, 그리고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동시에 경험한 곳이 바로 모리아의 타작마당, 아, 모리, 모리아산 그리고 여부스의 타작마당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모세를 통하여서는 아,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곳, 또 하나님이 전능하신 곳, 다윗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신 곳, 또 하나님이 용서하신 곳. 주어가 누굽니까? 다 하나님이에요. 솔로몬 때에는 어떤 곳입니까? 솔로몬 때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성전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의 허락하심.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포로로 잡혀갔다가 칠십여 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기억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다 경험한 곳이에요. 바로 그래서 그곳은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다시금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인도하시고 세우시고 허락하시고 보호하신 곳. 그래서 성전이 세워졌던 그곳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의미인가? 바로 그곳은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얻은 곳, 하나님을 경험한 곳, 하나님을 소유한 곳이 바로 그 모리아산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성전의 본질, 제사의 본질, 예배의 본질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모리아산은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에게, 또한 다윗에게, 그리고 솔로몬에게, 그리고 에스라 학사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얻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이 바로 그 모리아산, 그리고 성전이 세워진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곳의 성전을 지은 까닭은 여기에 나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처럼, 다윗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처럼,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이 되어라.
여러분, 우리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기도할 때에도 예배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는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얻기 위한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을 얻기 위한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이미 함께하게 계심을, 함께하고 있음을 경험하는 것이 성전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말씀을 기록하여 전하는 에스라 학사의 입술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옛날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곳으로 우리를 다시금 인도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이 바로 이곳이 되어지기를 바란다. 이 이야기를 할 때 아마 스룹바벨 제이성전 학개를, 학개를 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금 세워진 제이성전이 눈앞에 바로 있었던 곳이었으며, 어쩌면 많은 사람들은 솔로몬 성전에 비하여서 초라하기 그지없는 이 성전을 통하여 마음 가운데에 답답함과 또 아쉬움이 있는 그들에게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성전의 외관이 아니라 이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가 경험하지 않는가에 있으니, 그 옛날 하나님의 준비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또 후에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하심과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얻었던 이곳처럼 여러분이 이곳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예배하는 가운데에 그 옛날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했던 그 외침이 오늘 우리 가운데에 들려짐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도 이곳에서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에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얻어 돌아갈 수 있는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얻으면 다른 어떤 것을 얻는 것보다 더 귀하며, 하나님을 얻지 못하면 그 다른 어떤 것을 얻어도 의미가 없사오니 여러분의 이 기도의 시간 또한 이 성전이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거룩한 곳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고, 또한 여러분이 나아가는 모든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준비하심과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나타낼 수 있는 작은 통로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솔로몬이 모리아산 또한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여호와의 성전을 세움은 옛적부터 하나님이 그곳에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준비하심, 또한 하나님의 전능하심, 또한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하심, 또한 동시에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경험했던 곳이며, 또한 이 말씀을 읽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포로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또한 다시금 성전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경험한 귀한 곳이므로 주님 그곳에서 성전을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얻어냈던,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들처럼 우리가 이 시간 이 새벽 기도하는 이 제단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복된 장소가 바로 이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얻지 않고선 않고서는 다른 어떤 것도 의미가 없사오니 기도하는 가운데에 지금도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의 보혜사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에 깊이 새겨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여 그 은혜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주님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